아까 미라마 저기 하고 싶어 했잖아. 포트리스를 하러 미라마로 가겠습니다. 지정된 구덩이에서 투척물로만 싸우는 모드로 마지막에는 남은 사람끼리 싸워야 하니 근접 무기도 꼭 파밍하시길 바랍니다. 장소는 여기 워터 트리트먼트고 비행기에서 내리고 오는 길에 파밍도 같이 해오시면 됩니다. 팀은 이렇게 왼쪽이 홀수, 오른쪽이 짝수이며 여기 다리, 나무 판자, 테두리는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. 야, 홀수팀 성광 제대로 던지는데 여기? 짝수에서? 근데 수류탄은 잘 못 던지는구나. 전투 후 남은 사람은 지시사항에 따라 한쪽으로 이동해 주시고 근접무기와 남은 투척물로 싸우시면 돼요. 두드러 패 다. 여기서 바글바글 하다가 죽는 거야. 오우, 야, 뭐 이렇게 잘 죽어? 어? 연막 없으면 연막 뿌리고 화염병을 던져도 되고 하고 싶은 거 다 해요. 모든 테스터전에서는 팀 구별을 위해 홀수는 옷을 벗어야 합니다. 그럼 숙지 잘 해주시고 이만 빠잉!